이 시간대 세차장 안쪽 온도는 몇 도나 됐을까요? 이게 아차! 얼지는 않았네. 그러면 몇 도나 됐나? 영상 3도인가? 4도인가? 3.5도네. 아직 5도는 안 됐네요. 예, 0도, 1도, 2도, 3도, 거의 4도가 될랑말랑한데? 그럼 뭐 뻔하죠 뭐. 근데 몰라요. 왜 모르냐고요? 밤새 추웠나 안 추웠나 모르겠어요. 다다다다다다다다. 뺑글뺑글 뺑글뺑글 떼구루루루루. 이것은 오, 돌아간다. 돌아가면은 바로 롤클리닝을 할 수 있다. 아이씨, 롤클리닝 3분만 돌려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세차를 열심히 해봐야죠. 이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세차장 안쪽이죠.